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 아침 일찍 여러분들과 리플 관련된 얘기를 나누려고 하는데, 특히 오늘 이야기하는 것은요, 그 어떤 내용보다 굉장히 흥미로운 얘기입니다. 다름 아니라 게리 겐슬러 SEC 의장이 의회 청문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 청문회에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많은 의원들이 이것저것 질문을 하겠죠. 그 질문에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큰 핵심이었던 질문은 XRP, 리플 이거 어떻게 할 거냐라고 지금 많은 질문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에 대한 게리 겐슬러의 입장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 공장장 영상 쫙 들어가 볼 거고요. 자, 지금 보시는 내용은 원문을 번역해서 한 거기 때문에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을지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겐슬러 청문회에서 리플 및 XRP에 대한 주요 테이크아웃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게리 겐슬러 미국 증권위원회 위원장이 어제 의회 청문회 과정 하원 금융위원회에서 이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지없이 리플, XRP 투자자 및 전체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간접 승리로 볼 수 있다. 겐슬러는 처음부터 어려운 질문에 직면을 했고요. 규제에 대한 명확성을 제공하지 않기 위해 떨리는 마음으로 회피를 했다는 겁니다. 자, 어떠한 질문이었냐면, 자, XRP는 여기 나오죠. 이더는 증권입니까? XRP는 증권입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게리 겐슬러와 데이비슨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냥 웃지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답변을 회피한 거예요. 자, 증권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예, 그냥 웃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은 확실하게 증권임을 계속해서 주장한 게리 겐슬러의 입장이 완벽하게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전에는요, 무조건 증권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뭐라고요? 답변을 회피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은 증권이 아님을 우리가 충분히 유추를 할 수 있고요. 이것이 바로 XRP 리플에 대한 가격 폭등을 만들어 줄 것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 반등, 안착, 흐르고 있는 모양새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내용이 이제 슬슬 반영이 될 때가 되었다는 거죠. 지금 하락이 살짝 나온 것은 아시다시피 비트의 가격이 살짝 밀렸습니다. 이러한 전체적인 시장이 하락을 하기 때문에 강하게 펌핑이 안 나올 뿐이지 이것이 조금 멈춰버리면 다시 한번 강하게 펌핑이 나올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이 파랑색 신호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 파란색 신호는 공장장의 황금화살표 공황화라고 합니다. 이 공황화 신호가 나오자마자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 랠리 출발을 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렇다면 이제 곧 XRP에 어떤 신호가 나온다? 이 파랑색 신호가 이 자리에서 나올 때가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급등 직전에 나오는 이 파란색 화살표를 무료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또 하나 볼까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매매를 많이 하셨던 바로 앱토스입니다.
앱토스 역시 급등 직전에 이 파랑색 공화가 발표됐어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바로 폭등 랠리가 이렇게 이루어졌다는 거죠. 이 폭등은 여러분들에게 약 300% 가까운 수익을 안겨드렸다는 거예요. 이렇듯 이 파랑색 공화화 타점이 나오게 되면은 바로 폭등이 나오는데 이 신호가 나오자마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무료 신호를 어떻게 드리냐면 여기 한번 보십시오. 자, 1월 9일 날 파랑색 황금화살표가 나왔음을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바로 앱토스 이렇게 신호를 편안하게 드렸다는 겁니다. 자, 우측에 얼마나 지났을까요? 1월 30날 월요일날 역시 1월 9일 추천드렸던 앱토스 25,000원에 정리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650만원 전 재산을 다 앱토스에 투자를 했고요. 그로 인해 약 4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시면서 그동안 봤던 손실을 모든 걸 다 메꾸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오른쪽에 몇 월 달이었습니까? 2월 달에 또다시 한 번에 강한 파랑색 황금화살표가 떴죠. 그것은 바로 스택스였습니다. 그래서 3월 2일 날 목요일 날 13일 날 추천드렸던 스택스를 정리를 했고요. 쭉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당시 앱토스로 1,000만 원을 투자하셔가지고요. 4천 정도의 자금을 버셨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600만 원을 더 투자해서 4,600을 스택스를 투자하셨고요. 246.16%의 수익을 내면서 1억 1,300만 원을 버셨습니다. 자, 이렇게 1억 1,300만 원을 버신 이분은요. 1월 달만 하더라도 1,000만 원밖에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앱토스를 통해서 400% 수익을 내시면서 4천만 원을 만드셨고요. 그것을 가지고 그대로 황금화살표가 나온 이 스택스를 투자를 하시면서 1억 1,300만 원을 버신 겁니다. 즉 1월 달에 1,000만 원이었던 게 바로 3월 달에 1억 원까지 바로 10배의 ten bagger의 효과를 나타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이 황금 화살표의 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황금 화살표가 나오자마자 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신호를 편안하게 아까 보셨던 이러한 형식으로 편안하게 받기를 원하시는 분은요. 제 개인 번호 오픈을 해놨습니다. 2429-5330입니다. 2429-5330으로요. 공장장 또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지금 보시는 이 황금 화살표 타점이 나오면 바로 무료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계속해서 질문을 하는 내용을 동영상으로 제가 좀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맥켄리 의원이 이렇게 얘기해요. SEC 의장은요, 수많은 후속 질문으로 괴롭힘을 당했었고요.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법의 의미에 대해서 추측을 하도록 강요해서는 안 된다고 명시까지 한 거예요. 계속해서 질문해서 이야기하지 말자고 했고요. 또 게리 겐슬러 의장에게 구체적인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나는 이것을 개인적으로 얘기합니다. 충격이 아닙니다. 나는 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는 상품인가요? 증권인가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게리 겐슬러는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사실관계와 법에 따라 다르다. 이게 도대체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그러니까 맥헨리가 짜증이 났죠. 그러면서 SEC 의장의 말을 딱 가로막으면서 너가 앉아있는 사실, 그 법, 그리고 당신 내린 판단 빨리 얘기해라 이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겐슬러가 미리 판단할 수 없다. 이게 도대체 말입니까? 지금 증권이라고 다들 확신을 갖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증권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답변을 회피해버리는 거예요. 자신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이것이 건정성을 제공한다고 생각합니까? 소비자를 보호한다고 생각합니까? 이게 뭐냐? 안전하지도 않고 건정성도 제공하지 않고 소비자 보호하지도 않는다는 걸 역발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까지 나온 거예요. 지금 게리 겐슬러가 이야기하는 증권에 대한 정의 있죠? 애매하게 얘기한 그 정의를 만약에 비교를 한다, 적용을 한다 그러면요, 비트코인마저도 지금 위험하다는 거예요. 지금 SEC 위원장이 정의한 증권인요, 비트코인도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는 게리 겐슬러 위원장은 최근 청문회에서 소프트웨어를 정기적으로 업그레이드하는 프로젝트가 증권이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것은요, 아니 비트코인도 계속 정기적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있잖아요. 이더리움은 엄청난 업그레이드를 했죠. 어떤 거 업그레이드 했습니까? 여러분들 잘 아는 상하이 업그레이드를 지금 했잖아요. 비탈릭 부테린은요, 상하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기관들이 이더리움으로 올려서 미결제 약정 증가했고 선물 프리미엄 상승했고, 이것에 대한 내용은 좀 이따 얘기를 해드리겠지만 아무튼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를 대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게리 겐슬러의 이야기는 소프트웨어를 정기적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은 증권이라고 얘기했던 거는 이거 다 증권이네요. 비트도 증권, 이더도 증권, 리플도 XRP도 증권, 다 증권이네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암호화폐 없어져야겠네요. 암호화폐 자체가 증권이 돼버리네요. 말도 안 되는 오류가 일어나다 보니 이거를 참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그랬더니 미 하원 의원이 이야기한 겁니다. 겐슬러 해임 법안 정식 발의, 잘라버리자 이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한다 이거죠. 지금 게리 겐슬러는요, 투자자 보호를 실패하고 권력까지 남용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SEC 구조 개편이 필요하다는 이유를 내면서 이런 엄청난 얘기. 자, SEC의 게리 겐슬러가 사라진다? 이만큼 대박 호재가 있을까요? 그런데 이것이 사라지려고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죠? 게리 겐슬러가 얘기하고 있는 이 증권이라는 것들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새롭게 부임하는 SEC 의장은 어떤 입장을 갖고 있을 것 같습니까? 증권의 입장일까요? 아니죠. 최소한 증권이라고 주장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암호화폐에 엄청난 큰 호재가 될 것이라는 거죠. 이러한 큰 호재를 갖고 우리는 XRP 소송전에 대해서 5월 달에 발표될 내용만 기다리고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기다리는 동안에 이렇게 폭등랠리 출발하기 직전에 이 파란색 화살표, 화면에 보시면 잘 나와 있지만 거래량이 폭발하고 이렇게 급등 출발을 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조만간 급등 출발을 할 수 있는 이 파란색 황금화살표 자리가 임박했다는 겁니다. 이 황금화살표가 등장하자마자 저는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겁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여러분들이 편하게 안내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드리겠다는 거예요. 다 무료로 드리기 때문에 편안하게 안내받으시면 됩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 2429-5330으로요. 공장장 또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무료로 황금화살표 타점 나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긴 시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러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스타벅스 VIP 쿠폰을 여러분들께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음료 선택 가능하고요. 모든 사이즈 다 선택 가능한 VIP 스타벅스 음료를 무료로 드리겠다는 겁니다. 받는 방법은 제 개인 전화번호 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거나 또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15,000원 상당의 쿠폰이니까요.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좋은 뉴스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